안녕하세요, 풍신입니다. 오늘은 sf9 재윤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는 갑술년 개띠해에 태어났고요. 임신월이라고 해서 가을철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정묘일주로 태어났는데요. 신월의 정화 그러면 격으로는 정재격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보통 신월 중에서 신중에 임수가 투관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정관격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 중기월령이 격이 되려면 삼합을 이루거나 했을 때 또는 지지에서 뭐 해자축 수국을 계속 이루거나 했을 때는 격으로 쳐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합이 방합을 이루고 있어서 금기가 조금 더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재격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정재라고 하는 격은 기본적으로 자기 것을 지키는 데 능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내 것을 지키기 위해서 근면 성실하게 일을 한다거나 또는 주변 사람들한테 친절하게 행동을 해서 적을 잘 만들지 않는 그런 형태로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성격적으로 봤을 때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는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생활을 한다거나 아니면 신뢰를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그래서 약속 지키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월의 정화에게 어떤 약속을 한다 그러면 항상 10분 먼저 가서 기다린다거나 그러는 성향이 좀 있어서 기다리는 데 익숙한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격으로 정재격은 상관의 생을 받아야지만 자기 것을 지키기 위해서 주변 환경의 변화라든지 주변 사람들의 그 행동 이런 것들을 잘 분석해서 내 것을 지키는 데 도움을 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연지에서 상관 생재를 이루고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연지는 조상궁을 뜻하기 때문에 조상의 공덕이 있습니다. 또는 그 윗사람, 할아버지, 할머니 이런 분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보통 격을 이루고 있는 상신이 있다라는 것은 대체적으로 잘 살기 위한 준비 조건이 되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정재격이 상관이 사주에 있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상식이 있어서 저 나이 때에 이 정도 벌 거야 하는 그런 상식들이 있잖아요. 그 수준보다 조금 더 많이 버는 것을 얘기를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일반인이라 하더라도 정재격이 상관이 있을 경우에 조직생활도 잘하고 또는 어딜 가도 인정받고 하기 때문에 돈을 잘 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정재격이 정관을 받다라는 것은 내 것을 지키는 데 능합니다. 경쟁력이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상관, 생재, 재생관 이게 잘 이루어지고 있는 형태잖아요. 이렇게 되면 어딜 가도 인정을 받을 수 있는데, 특히 신월의 정화는 갑목을 천간으로 봤을 경우에 어떤 일에 있어서 지속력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대체적으로 공통보감에서 얘기하는 그 제1용신이라고 하는 것을 갖고 있을 경우에 자기 스스로를 개발하고 노력하는 그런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재능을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근면 성실한데요. 항상 부지런을 떠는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늘 열심히 하자, 잘해보자, 노력하자 이런 말을 입에 담고 사는 사람 이렇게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조직 내에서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근면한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성격은 재격은 좀 착한 경향이 있어요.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본인 스스로가 좀 과잉 친절을 베푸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오히려 이 사람의 친절에 의해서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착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대체적으로 재격이 조금 신약해졌을 경우에 긴장하거나 그러면 말과 행동이 좀 엉뚱하거나 어색해지는 경향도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흔히 말하는 텐션이 좀 높아지면 어떤 행동을 할지 모르는 사람, 이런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목소리가 격양된다거나 떨린다거나 하는 경우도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적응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래도 상관이 있으니까 적응 잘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겠고요. 이렇게 연월에서 방합을 이루고 있다는 것은 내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또는 환경적인 도움이 필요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혈연, 지연, 학연 이런 것들을 잘 타야 되는 것을 뜻하기도 하는 거고요. 이렇게 월, 일에서 묘신, 기문 이렇게 됐거든요. 묘신, 기문은 원래 장군살이 들었다라고도 얘기를 해서 흔히 말하는 이제 장군 같은 당당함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무당들이 묘신 기문이 있으면 작두를 잘 타요. 장군신이 내려서 이렇게도 얘기를 하거든요. 그만큼 촉이 좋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촉이라고 하죠. 필. 이런 감이 되게 좋은 것을 얘기를 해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톡 던진 말들이 그대로 현실에서 실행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말조심을 조금 <laughs> 해주시는 것도 필요하겠죠. 일단 사주 형태에서 이렇게 형성되었고요. 이 사주가 이제 정화일주잖아요. 목생화가 잘 되고 있는 정화일주는 기본적으로 이제 목소리가 좀 부드럽고 사람들한테 이제 쉽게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전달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특히 신월의 정화 같은 경우에 목생화가 이루어지면 사람의 심금을 울릴 수 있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발라드 정도의 발라드라든지 이런 쪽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고요. 갑목이 정화를 생하는 것은 기본적인 것을 잘 활용할 수 있다는 의미인데요. 운이 올해 경자년 이렇게 들어왔죠. 경금이 격으로 투관되었어요. 지지에만 있던 격이 투관되는 것은 나를 세상에 알릴 수 있습니다 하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재성이 관을 생했다라는 것은 이름을 알릴 기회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주의해야 될 것은 경금이 갑목을 극합니다. 경금이 갑목을 극한다라는 것은 재극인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재극인이 됐다라는 것은 착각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기 합리화라고 하거든요. 이래도 되겠지, 괜찮겠지 하는 방심, 이런 것을 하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자기 합리화 시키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재극인이 됐으니까 재성은 돈, 여자, 그리고 인성이 다쳤다라는 것은 정신이 해이해짐, 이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술 먹고 뭐 음주운전을 한다거나, 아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운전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걸 한다거나, 아니면 그 여자 문제, 이것도 좀 생각을 해보실 필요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묘신 기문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술 먹으면 그 흔히 말하는 그 음주가무를 조금 즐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술을 좋아한다가 아니라 술 자리, 분위기 이런 것을 좋아한다는 얘기인데, 평소에 바르던 사람이 술만 먹으면 좀 해이해질 수 있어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하죠. 그래서 올해는 그런 분야 좀 조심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인성은 계약을 뜻하기도 해요. 그래서 올해 계약 같은 거 할 때 조금 신중해 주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수가 와서 신금을 합했다라는 것은 월령에서 합을 했기 때문에 월령은 조직, 활동 무대 이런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새로운 계약을 이루거나 하는 데 있어서 신중한 계약이 필요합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인성이 다쳤으니 계약 파기 이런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활동은 좀 많아지고 여기저기 돌아다닐 일들이 많아질 수 있겠는데, 계약하는 문제라든지 또는 그 활동하는 도중에 자기 자신이 이제 그 너무 이렇게 감정이 고취돼서 말과 행동 이런 것들이 잘못된다거나 그런 것들이 좀 생길 수가 있어서 활동은 좋으나 개인적인 상처받을 일 이런 것들이 좀 생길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되겠고요. 운은 이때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 시기가 지지로는 월령을 합하고 천간으로는 병화 겁재가 왔는데요. 정관이 있는 상태에서 겁재가 오는 것은 자신의 경쟁력을 확인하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게 이제 재격에서 인성 용신 그랬다라는 것은 이것은 교육이라든지 기획 관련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음악하는 사람들의 기획은 대체적으로 그 작곡, 작사 이런 능력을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자기 이름을 알릴 수 있는 시기, 제일 잘 나가는 시기가 이때가 아닐까라고 생각돼요. 운은 크게 나쁘게 흘러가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상관이라고 하는 상신운을 만났다라는 것은 사회적인 활동을 하기 좋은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재격인데 관인이 드러나 있기 때문에 되게 좀 보수적으로 보여질 수 있는 그런 성격인데요. 착한 사람이고 좋은 게 좋은 거지 않은 그런 사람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걸로 SF9 재윤 사주풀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